경제 문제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 같으면은 저는 경제 워룸 같은 거를 만들어서 대통령이 주재하는 이 비상경제 대책회를 만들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경제가 가장 급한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자, 경제 문제에 대해서 우리 이재명 후보님께 여쭙겠습니다.
네.
그렇다면은 그 경제에 있어서는 과연 어떤 일을 만약에 그 대통령 지시로 마치 트럼프의 행정명령처럼 경제 문제에 있어서 대통령 지시로 또는 정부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조치로는 어떤 걸 생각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.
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딱 1번, 2번 이렇게 정해놓은 건 아니죠. 아니고 일단은 사실은 경제 의논 팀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 지금 국정이라고 하는 걸 즉시 아무렇게나 지시를 한다고 해도 쉽지가 않고 지시를 하기 위한 시스템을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. 인사도 미리 준비 좀 해야 되겠고 경제 사령탑도 구성을 해야 되고 또 예를 들면 공직자들의 상황 보고도 받아야 되고 그러나 어쨌든 그 중심은 저는 기업들의 뭐 수출 상황이나 이런 것들은 자체적으로 어느 정도는 대비를 할 테니까 힘없는 서민들이 지금 당장 살아나갈 민생 추경부터 저는 확실하게 챙겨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를 들면 이런 거 아닐까요? 오늘 선거가 끝나고 바로 취임을 합니다. 그때 이제 그 뭘 해야 될지를 팀을 만들어서 그 의논을 하면 전 좀 늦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취임 100일 후에 할 일들에 대해서 인수위만큼은 아니어도 우선순위에 따라서 준비를 해놓고 바로 뭐 예를 들면은 취임한 대통령 첫날 첫 행보부터가 굉장히 상징적이지 않겠습니까? 예를 들면은 자, 나는 감세를 동결하겠다. 또는 트럼프와 통화해서 상호 이익 동맹으로서 지금 관세 유예 나하고 바로 만나자. 만나기까지는 관세 유예 조치를 연장을 좀 하자. 관세 유예 조치가 지금 7월 9일인가 8일까지입니다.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추경에 있어서도 지금 아마 대선 전까지 추경이 과연 정리가 될지 모르겠어요. 그렇다면은 정리가 되면 뭐 2차 추경을 하든 정리가 안 되면 대폭적인 추경을 통해서 이 경제를 푸는 이런 문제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아마 우리 김경수 시장님도 비슷한 생각이신 것 같아서 정치 문제로 좀 넘어가겠습니다.
네. 네네.
바로 해야 할 일 정치 문제로. 저는 이 첫 100일이 제7공화국을 여는 새 공화국을 준비하는 기간으로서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개헌을 위한 절차에 바로 돌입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권력구조 개편, 그리고 제가 늘 주장했던 것처럼 다음번 총선과 주기를 맞추기 위한 임기 단축까지도 하는 그런 것들. 그리고 아까 김경수 우리 후보께서 잘 지적해 주시고 저도 동감합니다만 5.18 민중항쟁의 헌법 전문 수록, 또 세종시 수도 이전 문제, 또 저는 그 경제개헌도 이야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이 정치 쪽에 있어서 대통령이 되는 분이 가장 먼저 이 100일 동안 해야 할 일은 어떤 걸 생각하시는지 이 대표님 말씀해 주시고 우리 김 의원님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?
저는 개헌 문제를 그렇게 시급하게 해야 되는지는 좀 의문입니다. 개헌은 해야죠. 개헌은 저는 뭐 대통령 중임제로 그다음에 국회의 권한을 좀 강화하는 방향으로 기본권을 강화하고 자치분권을 강화하고 뭐 5.18 정신을 헌법 전문에 싣는다든지 뭐 이런 등등의 그때 대체적으로 얘기된 뭐 결선 투표제 도입이나 이런 거 해야 되는데, 그게 예를 들면 지금 현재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에 직결된 것도 아니고 그 개헌된 그 헌법이 즉시 시행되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그 다음에 천천히 시행될 텐데, 그건 좀 여유를 두어도 괜찮겠다. 일단 경제 민생 문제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. 정치적 영역에서 해야 될 일이라면 당연히 사실은 국회 그중에서도 야당하고 많이 만나야 되지 않을까요? 물론 뭐 국회가 우리 민주당이 다수당이기 때문에 뭐 업무 효율성이 있긴 하겠지만 지금 우리가 극복해야 될 가장 큰 과제가 이 국민들 사이의 분열상 이걸 극복하는 거예요. 소위 통합이 가장 큰 과제인데 그러려면 야당이든 아니면 전문가든 뭐 국민들과 토론 시간을 많이 가져야 되겠죠.
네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이 후보님, 네, 제가 잠깐만 이 후보님 말씀에
저한테는 답변 주죠. <laughs>
네, 네.
조금 더 토론을 하고 싶어서 이 후보님 그 말씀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
네.
네.
먹고 사는 문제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경제 얘기를 제가 했어요.
네.
그런데 역대 정부에서 대통령이 되고는 그 전에 약속한 개헌의 추진을 거의 하지 않았거나 또는 해도 이렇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개헌을 천천히 시간을 두고 하겠다든지 또 지난번 토론 때처럼 대통령실이나 국회 세종 이전은 일단은 용산을 썼다가 청와대 갔다가 하겠다든지 하는 거는 자칫 국민들이 보시기에는 아, 임기 내에 안 하겠다라는 말로 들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다시 이 얘기를 또 드려서 그렇긴 합니다만 이미 3년 전에 대표님하고 저하고는 개헌과 임기 단축에 대해서는 100% 의견 동의를 하셨고 함께 추진하기로 했기 때문에 저는 이 문제에 있어서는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는 먹고 사는 문제로 해결을 하고 이 정치적인 이런 문제는 시급하게 같이 했으면 하는 의지를 다시 한번 표명드려 말씀을 드리고요.
네.